자, 레일, 레일등에서 스파크 일나고 이렇게 뜯어보니까 여기 보이시죠? 여기 이렇게 탔죠? 요게 조인트 부분 역할을 하는데 이렇게 탔죠? 그 위에 보면 이렇게 안에 탄 부분 있죠? 여기 접속이 미세하게 떨어져 있으면, 움직이다가 떨어져 있으면 이렇게 붙었다 떨어졌다 붙었다 떨어졌다 때 스파크가 미세하게 떨어질 때 탁탁탁탁 생깁니다. 그래서 그런 걸 찾는 방법은 여기서 일 차가 와가지고 여기서 전원이 들어가서 이렇게 한 바퀴 뺑 돌았어요. 이렇게 한 바퀴 뺑 돌면 전등이, 레일등은 조인트 부분이 있기 때문에 등 불량이 아닌 이상은 조인트를 무조건 확인하면 됩니다. 안 나온 등이 꺼지는 부분부터. 그래서 제가 한번 열어보니까 안에 어 저기 모래가 여기 꽉 차 있었어요. 모래. 그래서 저렇게 앙카 박거든요. 전산 볼트를 이렇게 앙카 박을 때, 앙카 박을 때인지 언제인지 몰라도 이 안에 모래가 많이 들어가서 그 공간이 생긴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스파크 현상이 생깁니다. 이런 거 잘 닦아 가지고 다시 넣으면 돼요. 다시 닦아 가지고 한번 넣어 볼게요. 잘 보시면 보이실라나 모르겠는데, 예, 이 보이시나? 모래가 떨어져요. 모래 떨어진 게 이 팔에 붙어 있는 거 보이죠? 이렇게 모래가 떨어져요. 그러고 조인트를 혹시 몰라 열어보면은 안쪽은 괜찮죠. 여기 안쪽 안쪽은 스파크 튄 흔적이 없죠. 근데 여기 바깥쪽에는 이렇게 스파크 튄 흔적이 있죠. 그러면 내부에는, 요 조인트 내부에는 이상이 없다는 거. 이렇게 잘 닦아 가지고 넣어보고 나중에 쇼트가 또 난다 그러면 요걸 교체해야 됩니다. 교체 안 하면 어, 심할 경우에는 저기 레일이 새기는 하지만 요, 요 자체가 플라스틱이기 때문에 화재 날 수도 있습니다. 다시 꽂았어요. 여러가 이제 봐야지. 경과를 봅시다.